출애굽기 십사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돌이켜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앞 곧 바다와 가까운 곳에 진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땅에서 길을 잃고 광야에 갇혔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리니 그가 그들을 추격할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를 통해 영광을 얻어 이집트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그들이 그대로 행하니라. 그때에 이집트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도망쳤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의 마음이 변하여 백성에 대해 말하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을 내보내어 우리의 종살이를 그만두게 했는가 하고 바로가 그의 병거를 준비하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가며 병거 육백 대, 곧 모든 이집트의 병거를 동원하고 각 병거마다 특별한 전사를 배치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집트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담대히 이스라엘 자손을 추격하였으니 이스라엘 자손은 손을 높이 들어 나아갔더라. 이집트 사람들, 곧 바로의 모든 말들과 병거들과 기병들과 군대가 그들을 추격하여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바닷가에 진친 그들에게 가까이 이르렀더라. 바로가 가까이 오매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보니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 뒤에 있는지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모세에게 말하되 이집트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어 이렇게 하였느냐? 우리가 이집트에서 당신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이집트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집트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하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이 이집트 사람을 다시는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너는 네 지팡이를 들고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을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로 마른 땅으로 지나가리라.
내가 이집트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들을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병거들과 기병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들과 기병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이집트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라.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이집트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위치하니 이스라엘 진에는 빛을 비추고 이집트 진에는 어두움이 되어 밤새도록 양진이 서로 가까이 하지 못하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강한 동풍을 밤새도록 불게 하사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바다가 마른 땅이 되고 물이 갈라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마른 땅으로 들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이집트 사람들이 추격하여 바로의 모든 말들과 병거들과 기병들이 그들을 따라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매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이집트 군대를 보시고 그들의 군대를 혼란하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기시어 잘 나아가지 못하게 하시니 이집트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해 싸우며 우리를 대적함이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이집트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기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되니 이집트 사람들이 물을 피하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바다 가운데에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 곧 그들 뒤를 따라 바다로 들어간 바로의 모든 군대를 덮으니 그들 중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마른 땅으로 걸어가고 물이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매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이집트 사람들이 죽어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